벤틀리 모터스 코리아가 지난달 이십칠 일 서울 동대문구 벤틀리타워에서 벤틀리 뮬리너의 두 번째 코치빌트 바투르를 공개하고 한국 시장에서 더욱 강화된 뮬리너 서비스의 제공 의지를 밝혔다. 이날 행사에는 지난해 팔월 부임한 벤틀리 모터스 코리아 크리스티안 슐릭 총괄이사가 처음으로 자리해 바투르에 대한 제품 설명과 올 한 해 한국 시장에서의 벤틀리 비즈니스 계획을 공유했다. 크리스티안 슐릭 이사는 벤틀리 뮬리너 바칼라를 계승하는 두 번째 코치빌트 바투르를 아태 지역 중 한국 시장 최초로 공개하게 되어 기쁘다. 뮬리너 코치빌트의 정수를 보여주는 바투르는 전 세계 열여덟 명의 고객과 뮬리너 팀의 협업을 통해 탄생하며 이백오십여 년의 코치빌딩 기술을 갖춘 뮬리너 장인들이 고객의 무한한 상상력을 실현시켜 단 한 명을 위한 비스포크 모델을 완성한다 라고 말했다. 이어 슐릭 이사는 벤틀리는 앞으로 한국 시장에서 뮬리너 서비스를 강화해 나만의 특별한 벤틀리를 원하는 고객들의 니즈를 완벽하게 충족시키는 One 이와 함께 올 한 해 뮬리너 코치빌딩의 정수를 여유로운 럭셔리 웰빙 라이프 스타일과 다이내믹한 주행 성능으로 각각 해석한 아주르와 S 제품군을 새롭게 선보일 것이라고 말했다. 십팔 대만 제작되는 벤틀리 뮬리너 바투르는 전 세계 각 고객에게 올해 중순부터 순차적으로 인도될 예정이며 국내에서는 오는 팔 일 오픈하는 벤틀리의 새로운 플래그십 리테일 강남 전시장에서 만날 수 있다. 바투르는 이전 프로젝트 모델인 바칼라와 마찬가지로 벤틀리의 비스포크 부서인 뮬리너의 장인들에 의해 수제작으로 탄생된다. 이미 십팔 대의 바투르에 대한 고객 사전 예약이 완료되었으며 각각의 바투르는 뮬리너 가이드와 고객들과의 협업을 통해 탄생한다. 고객들은 무한대의 개인 주문 옵션 중 차량 실내외 색상, 마감과 소재를 개개인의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으며 선택 가능한 소재 중에는 지속 가능한 천연 탄소 섬유, 저탄소 가죽, 쓰리디 프린팅 십팔 케이 골드 등도 포함됐다. 해당 주문에 따른 각각의 바투르는 벤틀리 영국 본사인 크루의 뮬리너 워크샵에서 수개월간 제작 과정을 거쳐 이천이십삼 년 중순 처음으로 고객에게 인도될 예정이다. 바투르 디자인은 벤틀리의 기존 라인업인 컨티넨털 지티, 플라잉 스퍼, 벤테이가 제품군에 적용되었던 디엔에이의 새로운 방향성을 채택해 진화되었으며 이 새로운 디엔에이는 벤틀리가 이천이십오 년 선보이게 될 벤틀리의 첫 번째 전기차의 디자인 컨셉을 미리 보여준다.
바투르 전면부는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벤틀리의 그릴을 더 낮은 위치에 수직으로 배치해 강렬한 존재감과 자신감 있는 차체 형상을 제공한다. 그릴의 양쪽에는 새로운 모양과 디자인의 헤드라이트가 적용되고 바칼라에서 사용된 디자인을 발전시켜 양쪽 측면에 각 한 개의 대형 헤드라이트를 유지했다. 두인승 바투르의 실내 공간은 궁극적인 개인화 주문과 장거리 그랜드 투어링을 위해 설계됐다. 바칼라의 실내 디자인의 성공에 영감을 받아 개발된 바투르는 바칼라 실내 디자인의 핵심 요소를 기반으로 하며 새로운 지속 가능한 럭셔리 요소들을 선보인다. 실내의 모든 요소는 고객의 취향에 따라 구성되며 고객은 다음과 같은 다양한 지속 가능한 인테리어 소재를 선택할 수 있다. 또한 센터 fascia에 적용할 수 있는 베니어 소재에도 탄소 섬유를 대체할 수 있는 천연 섬유 복합 소재가 포함됐다. Sack, twill, 자임으로 마감된 천연 섬유 복합체가 실내에 새로운 느낌을 선사한다. 베니어판과 별도로 조수석 fascia 패널에는 더블유 십이 엔진의 사운드를 비주얼화한 독특한 에칭 기법의 무늬가 새겨져 있으며 이 또한 맞춤형으로도 제작할 수 있다. 마지막으로 적용된 지속가능한 소재는 벤틀리 모델 사상 처음으로 선보이는 재활용 실과 가죽으로 제작된 카펫이다. 고객은 실내 색상에 대해 밝은 색 또는 어두운 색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으며 티타늄 옵션도 선택할 수 있다. 이와 함께 에어 벤트를 조작하는 오르간 버튼, drive selector 등 곳곳에 쓰리디 프린팅 십팔 케이 골드 소재를 적용할 수 있다. 벤틀리는 향후 백 년을 위한 본격적 전동화 전환기를 맞이하며 바투르를 통해 벤틀리의 상징적 엔진인 더블유 십이의 지난 이십 년간의 성과와 진화를 기념하고자 한다. 바투르에는 이천이 년 컨티넨탈 지티와 함께 재탄생한 육 점 영 리터 더블유 십이 엔진 이후 진화를 거듭해 가장 진보된 십이 기통 엔진이 탑재된다. 이와 함께 새로운 흡기 시스템, 업그레이드된 터보차저, 새로운 인터쿨러가 탑재됐으며 칠백오십 마력의 최고 출력과 약 백이 킬로그램 미터 이상의 강력한 토크를 발휘한다. 바투르에 탑재된 더블유 십이 엔진은 벤틀리의 팔 단 듀얼 클러치 변속기와 스포츠 배기가스 시스템과 조합되며 강력한 성능을 제공한다. 전체 배기 시스템은 티타늄으로 구성되고 벤틀리 최초로 쓰리디 프린팅된 티타늄 finisher가 적용됐다. 이 밖에 바투르에는 adaptive 삼 chamber air suspension, 사십팔 볼트 전자식 active anti-roll control system, 전자식 이엘에스디, 벤틀리의 씨에스아이씨, carbon silicon carbide 브레이크 시스템과 피렐리 타이어가 장착된 맞춤형 이십이 인치 휠이 탑재된다.